해장되는 느낌이다. 좋네요. 아, 생각보다 이걸 먹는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다 비어 있습니다. 아, 내부에도 이렇게 자리가 많이 비어 있고요. 메뉴는 이렇게 많지는 않고 생각보다 오늘은 음식이 좀 별로여서 내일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분위기는 좋고 깔끔합니다. 오늘은 기다려 기다리던 소고기 쌀국수가 나왔다. 직, 직접 넣어주시는구나. 소스가 나왔습니다. 국물 한번 먹어볼까? 음, 너무 맛있다. 쌀국수는 어디서 먹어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밖에서 사 먹으면 괜히 돈이 아까워. 아, 맛있다. 국물 너무 좋네. 어제 술 좀 많이 먹었는데 해장되는 느낌이다. 좋네요. 아, 빵 종류로 바뀐 건 크게 없고 한 종류만 하나 바뀌었습니다. 오늘 포테이토가 나왔고 그거는 어제랑 똑같네요. 실제로 바뀐 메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누들면이랑 그 뭐냐 뭔지 모르겠다. 감자볶음이랑 야채랑 그 외에는 어제랑 거의 비슷합니다. 많이 바뀌진 않았네요. 새우 들어간 누들면이랑 우리나라 감자볶음에 비슷한 거, 감자 기름에 볶음 같아. 누들면은 면 식감은 좋은 것 같아요. 면 식감. 베트남 면입니다. 부들부들.